여러분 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디어 겨울 아이템 하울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브이로그에서 입었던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들도 가지고 왔고, 최근에 세일 때 구매했던 코트들도 좀 가지고 왔고요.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을 가지고 왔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이요. 바로 짠! 요 퍼 제품인데요. 제가 겨울하면은 진짜 퍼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여자예요. 제 친구들, 제 주변인들은 아시겠지만 오히려 코트보다 요즘에는 퍼 아이템을 훨씬 많이 입는데요. 그만큼 정말 따뜻하고 또 포근하고 그러니까 바람이 거의 안 통하는 소재인 것 같아요, 이 퍼가. 그래서 올해 제가 선택한 퍼는 바로 이 커렌트 브랜드의 이 약간 로즈빛이 돌면서 브라운도 아닌 것이 아주 묘한 컬러감을 자랑하는 이 퍼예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템을 선택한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일단 커렌트라는 브랜드부터 여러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커렌트는 비바스튜디오에서 이번에 새롭게 런칭한 그런 브랜드고요. 저는 비바스튜디오를 굉장히 오랫동안 브랜드를 봐왔기 때문에 그 떡볶이 코트라던가 라이더 자켓 같은 그런 시그니처 메인 아이템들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더 깔끔하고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의 옷들이 많이 나온 커렌트라는 브랜드를 런칭해서 제가 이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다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통 쇼핑몰에서 나온 퍼들 같은 경우에는 기장감이 좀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딱 제 하의랑 똑 떨어지는, 하의를 입었을 때 퍼가 거길 넘지 않게 딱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의 퍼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딱 이 커렌트의 퍼가 제 눈에 보였던 거죠. 그리고 컬러도 정말 예쁘고 일단 털 빠짐이 1도 없습니다. 퍼 제품 사면 털이 막 빠져가지고 옷에 묻는데 요거는 진짜 털 빠짐이 1도 없고요. 진짜 데일리 아이템으로 저는 캐주얼하게 퍼를 입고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퍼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커렌트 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네이비 컬러도 있는데요. 저는 네이비 컬러보다 이 약간 빈티지하면서 묘한 빛의 이 퍼가 더 예뻐서 이 아이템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이 퍼를 구매하면서 다른 커렌트 디자인들도 몇 가지 봤는데 다 너무너무 예뻐서 또 다른 아이템으로 커렌트 이 자켓을 구매를 했거든요. 짠! 얘는 무스탕이고요. 이런 깨끗한 컬러의 무스탕을 찾고 있었는데 마침 딱 커렌트에 이 자켓이 있더라고요. 이게 여러분 그거 아시죠? 무스탕 자켓 중에 이 목 부분에 벨트로 디자인된 그런 자켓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 디자인이 예쁘지 않거나 디테일이 꼼꼼하지 않으면 너무 촌스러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 커렌트의 이 무스탕은 진짜 예뻐요. 딱 채웠을 때 여기까지 딱 떨어지게 예쁘게 채워지고 디테일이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라서 얘도 구매를 했습니다. 아시죠? 이 안에 안감에 이 양털이 있으면 얘도 바람이 통할 리가 없어요. 진짜 하나만 입어도 너무너무 따뜻한 아이템이고요. 저는 이런 아이템들은 정말 깔끔하게 스타일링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은 이 니트보다는 조금 깔끔한 목폴라라던가 아니면 좀 안에 좀 딱 붙는 그런 니트를 입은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아마 그렇게 깔끔하게 이 아이템을 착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주머니 쪽에 이렇게 살짝살짝 톤이 다르게 베이지 컬러로 이렇게 들어간 이런 디테일들도 정말 예쁘고요. 옆에 이 가죽 손 옆에 라인도 너무 예뻐요. 특히 뒷모습도 어쩜 이렇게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옷을 뽑았는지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번에 무스탕을 이 커렌트 디자인 말고 한 개 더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블로그 마켓에서 구매를 한 거고요. 제가 좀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좀 롱한 기장감의 무스탕인데 얘는 아까 그 커렌트 디자인이랑은 조금 다르죠. 이 디자인이 이런 컬러감이 제가 딱 그런 파리 빈티지 가게에서 찾고 싶었던 무스탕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제 지인의 제재가 위브클럽이라는 마켓을 열었는데 이거를 올리자마자 제가 바로 다이렉트를 메시지를 보내서 제재야 이거 얼마냐 언니 이거 사겠다 이러면서 이거를 딱 구매를 바로 제가 아마 첫 번째로 했을 거예요. 구매를 했고요.
사실은 퀄리티도 디자이너 브랜드 못지않게 나쁘지 않고 요즘에 워낙 도매 제품들이 디자이너 브랜드처럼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입었을 때도 <clears throat> 오히려 아까 그 커렌트 디자인은 좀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이라면 이 무스탕은 좀 빈티지한 스타일링을 할 때 그렇게 입어야겠다 해서 구매한 아이템입니다. 되게 예뻐요. 이렇게 여러분, 이번에는 좀 코트 종류로 넘어가 볼게요. 뭐랄까 또 여러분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커렌트에서 협찬을 받았나. 네, 아니고요. 정말 제 돈 주고 구매한 아이템들입니다. 근데 짠! 이번에도 그래서 커렌트의 코트예요. 제가 이거는 지금 블프 세일이라서 구매를 한 거고요. 사실 정가 주고 사면 20만 원 후반대인데 굉장히 착한 가격에 구매한 그런 코트입니다. 이렇게 네이비 컬러인데 요즘에 이런 네이비 컬러가 블랙 컬러인 듯 네이비 컬러인 듯 해가지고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아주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제가 진짜 얘는 보자마자 이 코트는 사야 돼 이러면서 이렇게 깔끔한 코트는 내가 사야 돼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한 아이템이고요. 이렇게 허리에 띠도 있어요. 정말 군더더기 없이 일자로 똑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이고 기장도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요런 똑 떨어지는 코트들은 무조건 저는 기장을 길게 아주 멋스럽게 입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얘는 진짜 망설임 없이 구매한 코트고요. 이게 단추도 안쪽에 이렇게 감춰져 있는 단추예요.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단추를 넣으면 앞에서는 단추가 보이지 않아서 정말 깔끔해요. 저는 물론 단추가 있는 코트들도 있지만 이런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의 코트는 이렇게 안에 센스 있게 이렇게 단추를 이렇게 숨겨주었습니다. 잘 만들어진 코트들은 소재도 좋고 핏도 예쁘고 그다음에 안에 이런 박음질 상태라던가 이런 코트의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멋스럽거든요. 저는 무조건 코트는 좋은 코트로 사야 된다는 주의라서 예뻐요, 너무너무. 그래서 얘도 정말 깔끔하게 제 평소 데일리 스타일로 입었을 때도 예쁠 것 같고 어디 행사 갈 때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래서 정말 잘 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도 코트인데 이번에는 떡볶이 코트예요.
짠! 이거는 제가 블로그 모네마켓에서 구매한 떡볶이 코트고 자체 제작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핸드메이드 소재의 그런 떡볶이 코트인데 이건 생각보다 조금 얇아요. 근데 얇은데도 이게 핏이 너무 예쁘고 사실 이런 떡볶이 코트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얼마나 인터넷 쇼핑몰을 많이 보는 사람이겠습니까? 근데 이런 떡볶이 코트 핏은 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런 떡볶이 코트는 안에 헤비한 이런 니트 같은 걸 입고 입어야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조금 쇼핑몰에서 산 떡볶이 코트들은 헤비한 니트를 입으면 막 팔통도 너무 꽉 끼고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환불시킨 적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훨씬 넓어요. 소매 부분이 다른 이쪽 부분보다. 그런 이유가 다 이런 헤비한 니트를 좀 입어도 예쁘게 핏이 떨어지라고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떡볶이 코트는 또 이 떡볶이 단추가 예뻐야 되지 않겠습니까? 단추도 이렇게 귀여운 아이보리 실로 되어 있어서 이 코트 부분에 남은 소재도 엄청 내추럴하게 잘 이렇게 디자인을 하셨더라고요. 딱 이렇게 내 몸을 감싸는 것 같은 코트의 느낌이라서 좀 이렇게 좀 시크하게 <laughs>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예요. 떡볶이 코트예요. 정말 얘도 너무너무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 여름에 이 아이템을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가끔 보여드리는 이 OFL이라는 이 domestic 브랜드에서 제가 선물을 받았던 건데, 저는 이런 체크 코트를 올해는 꼭 하나 구매해야지, 구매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딱 이 친구가 이 아이템을 선물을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협찬을 받은 건 아니고요. 친구가 선물로 줘서 저도 입게 되었던 그런 브랜드인데, 일단 옷이 너무 깔끔하고 이 체크 자칫하면은 너무 체크 체크이면 촌스러울 수 있는데 얘는 진짜 딱 깔끔한 그런 패턴이고요. 코트 핏이 정말 차르르 일자로 딱 떨어지면서 제가 키가 160인데 발목까지 예쁘게 정말 떨어지는 코트 핏이어서 최근에 가장 잘 입고 다니는 코트가 아닌가 싶어요. 아마 구매는 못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체크 코트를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요런 아이템으로 좀 비슷한 아이템으로 선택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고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고요. 얘도 요즘에 정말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코트 종류는 끝났으니까 니트 아이템들을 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니트 아이템들은 이제 요거를 이제 한번 체인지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니트 제품은 아모멘토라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를 정말 구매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컬러감, 이 메로나 같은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얘를 구매를 했고요. 아모멘토 옷들이 다 컬러가 약간 내추럴하고 핏이 조금 유니섹스 핏 같은 그런 좀 이렇게 실루엣이 예쁜 핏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브랜드라서 저는 바지도 구매하고 싶었는데 그 당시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바지가 좀 품절이 나는 바람에 TMI지만 <laughs> 이 니트만 일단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렇게 목을 덮는 니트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얘는 입으면 정말 더 예쁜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기 때문에 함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니트는 이 니트인데 짠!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이거 아니더라도 요즘에 여러분 인스타 보면 많이 보셔서 아실 거예요. 조금 컬러가 쨍한 이런 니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게 오히려 겨울에 포인트로 입기 너무너무 좋아서 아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하나쯤 여러분도 가지고 있으신다면 저처럼 여러 가지 이런 아우터들, 맨투맨들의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떡볶이 코트 시킬 때 같이 구매한 건데 얘도 사실 너무너무 이 노란빛 컬러가 예쁘잖아요. 제가 작년에 구매한 그런 니트들은 모두 약간 블랙블랙한 니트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이번 연도에는 밝은 컬러의 니트를 많이 구매를 했어요. 코트도 너무 블랙이고 하의도 무트색이기 때문에 어두워 보일까봐 왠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좀 이런 밝은 컬러의 니트들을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패턴이 보면 이렇게 아모멘토 아까 그 니트랑 살짝 비슷한 이런 패턴으로 나온 니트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얘도 그냥 딱 군더더기 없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입니다. 이거는 활용도가 높은 저희 집업 니트예요. 이렇게 좀 집업으로 잠궈서 입을 수도 있고 하나만 입을 수도 있는데 얘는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서 안에 제가 여기까지 오는 니트를 입고 같이 레이어드해서 잘 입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얘는 또 특이하게 얘도 허리선에 딱 이렇게 떨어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저는 하이 웨이스트 팬츠라던가 하이 웨이스트 롱 스커트랑 입으면 정말 멋스럽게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집업 아이템이라 구매를 했어요. 조금 가을에는 제가 이거를 자켓처럼 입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레이어드용으로 많이 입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니트 종류만 하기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내가 아쉬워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이 원피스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지금 디테일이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얘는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몇 번 입고 나왔던 그랜 원피스인데 완전 롱한 기장감의 원피스고요. 이 아랫단은 이렇게 플리츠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스니커즈 신고도 입었었고 웨스턴 부츠 신고도 또 요거를 코디했었고 정말 다양하게 입었는데 얘 소재가 좀 도톰해요. 그래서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얘가 또 핏이 너무 몸에 붙지 않아서 안에 두꺼운 니트를 여기 안에 입고 입어도 느낌이 좀 확확 달라지는 그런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해드려요. 얘는 살롱드 바이미에서 제가 구매한 아이템이고요. 구매한 지 좀 됐는데 좀 이제서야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옷 아이템은 이게 마지막 아이템인데 요 셔츠 제가 여러 군데에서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얘는 에프터먼데이 자체 제작 제품이고요. 제가 이 셔츠를 왜 샀냐면 정말 어디 얘도 빈티지 셔츠 같지 않아요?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소재가 굉장히 도톰한 소재예요. 컬 자체가, 아니 이 셔츠 소재 자체가 완전 도톰한 그런 니트 같은 소재의 셔츠고요. 그래서 에프터먼데이 이거 너무 예쁘다 이러고 구매를 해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원피스에 같이 코디하기도 하고 약간 가디건처럼 걸쳐 입기도 하고 청바지에 넣어서 셔츠로도 입기도 하고 활용도가 너무 좋고 이 쨍한 컬러감이 제 어두운 옷들이랑 같이 입었을 때 약간 힙한 느낌도 나면서 정말 여러 군데 잘 입었던 셔츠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셔츠 소재가 도톰해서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집히는 것부터. 얘는 소우소우 가방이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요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소우소우 제 친구 일본 가서 저한테 사다 준 가방인데 이게 빨간 끈도 있지만 집에 이렇게 더 긴 끈도 있어요. 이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끈이고 이렇게 긴 끈은 크로스로 멜 수 있게 긴 가죽끈은 또 따로 구매를 해야 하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4,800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똑같이 48,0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안감도 너무너무 귀엽죠? 요거는 가죽 소재라서 아주 오랫동안 예쁘게 멜 수도 있을 것 같고 요런 걸 여러분 가마구치라고 해요. 이렇게 똑딱똑딱 할 수 있는 이런 가마구치 스타일의 가방은 뭔가 되게 귀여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 여러 코디에 좀 포인트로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yeomim 브랜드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뭔가 제가 겨울 되니까 가방들을 다 이렇게 조막조막 조그만한 가방들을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옷들이 헤비하다 보니까 가방까지 이렇게 헤비해버리면은 조금 너무 몸이 무거울 것 같아서 <laughs> 얘는 이렇게 조금 미니 사이즈의 가방들을 많이 구매를 하게 되고요. 얘 굉장히 실용성이 좋아요. 얘를 이 끈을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 내리고 싶으면 내릴 수 있고 얘를 조절해서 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코트 위에라던가 맨투맨 위에 이렇게 하고 다니려고 얘를 구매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얘가. 카메라도 들어가고 파우치도 들어가고 하여튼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옷이 워낙 이런 니트다 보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끈이 얇더라도 어깨가 많이 짐을 넣고 다녀도 아프지 않아서 요즘 아주 아주 잘 들고 다니는 그런 여밈의 가방입니다. 아이스튜디오의 가방이고요. 여러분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디자인의 가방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브랜드는 바로 아이스튜디오의 제품이고 사실 이거는 실용성 1도 없어요. 안에 보시면 진짜 여기에 어떻게 뭘 수납하겠어. 지갑 하나 수납할까 말까인데 수납용보다는 약간 세컨백으로서 역할을 하는 것 같고 진짜 진짜 그냥 뭐라 그럴까? 스타일링용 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니트에 예쁘게. 이게 여러분 요 끈을 이렇게 풀러서 이렇게 허리 벨트처럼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힙하게 이렇게 벨트처럼도 할 수 있는 가방이라서 아마 여러분들 SNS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런 컬러로 하나 구매를 했고 전 세일 때 구매를 해서 조금 괜찮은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 절대로 한국 사이트에서 비싸게 주고 사지 마세요. 얘네 직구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면, 공홈에서 구매를 하면 훨씬 세일 때 노려서 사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이거는 꼭 공홈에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대망의 오늘 대망의 마지막 아이템. 짠! 이것도 여밈에서 같이 구매한 가방인데요. 너무너무 컬러 예쁘죠? 얘는 진짜 가죽은 아닌데 거의 진짜 가죽의 퀄리티 정도라서 저는 뭐가 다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그래서 얘도 이렇게도 멜 수 있고 조금 가볍게 들 수 끈을 조금 조절해서 이렇게 손으로 그냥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딱 그런 사이즈고요. 굉장히 내추럴한 그런 가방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이렇게 됐을 때 쉐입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이런 가방 아이템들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찍고 나니까 오늘 영상이 정말 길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소개해드린 아이템도 많았고 좀 꼼꼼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말을 제가 많이 했기 때문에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또 예쁜 아이템들 많이 많이 구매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또 만나요.